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룹 블랙핑크와 멤버 제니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블랙핑크의 뚜두뚜두 뮤직비디오가 십일억 뷰를 돌파를 하며 며칠 전부터 아주 크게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공개가 된 지는 약 일 년 십 개월 만에 유튜브 조회수가 무려 십일억 뷰를 돌파한 것인데요. 정말 헉소리가 나오는 조회수입니다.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웬만한 인기 아이돌도 나오기 힘들다는 일억 뷰도 모자라 무려 열한 배를 뛰어넘어버리는 십일억 뷰입니다. 이 수치는 K-팝 남녀 그룹을 통틀어 세운 첫 기록인데요. 다시 생각해도 정말 대단한 기록이라는 말밖에 안 나옵니다. 뚜두뚜두의 뮤직비디오는 불과 약 오 개월 전에 십억 뷰의 신기록을 세운 데 이어 이번에 또 한 번 기록을 쌓으며 글로벌 팬들의 꾸준한 사랑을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노래의 인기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라는 점에서 더 큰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뚜두뚜두는 블랙핑크가 지난 이천십팔 년 첫 미니 앨범인 Square Up 타이틀곡으로 양손으로 권총을 쏘는 듯한 퍼포먼스가 포인트이며 뚜두뚜두 이거 알죠 여러분? 팬들의 커버 댄스 붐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본 K-팝 뮤직비디오에 일 위에 오르는 영광을 차지한 바 있습니다. 뮤직비디오뿐만 아니라 음악적 성과 역시 돋보였는데요. 뚜두뚜두는 발매가 되자마자 한국 음원 차트 all kill은 물론 해외 음악 시장까지 강타했는데요. 특히 빌보드 메인 차트인 빌보드 이백과 핫 백에서 각각 사십 위와 오십오 위에 오르며 당시 한국 걸그룹으로는 역대 최고 순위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뚜두뚜두를 통해 블랙핑크는 K-팝 걸그룹 처음으로 미국 레코드 산업협회에서 골드 인증을 받은 바 있습니다. 블랙핑크는 뚜두뚜두 이외에도 팔억 뷰를 달성한 붐바야, 칠억 뷰의 마지막처럼과 Kill This Love, 사억 뷰의 불장난 휘바람 등 총 여덟 편의 뮤직비디오를 비롯해 안무 영상 및 음악방송 영상 등 총 열여덟 편의 억대 뷰 영상을 보유한 유튜브 퀸으로 등극해 있습니다. K-팝 걸그룹 최초로 유튜브 다이아몬드 크리에이터 어워즈의 이름을 올렸던 블랙핑크는 현재 국내 그룹 단일 채널 최다인 삼천삼백구십만 명의 구독자를 확보하며 매우 독보적인 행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정말 대단한 부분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기록이 계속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한편 블랙핑크는 지난해 발표한 Kill This Love로 이미 뚜두뚜두가 세운 모든 성과들을 하나씩 자체 경신 중입니다. 네 개의 대륙, 스물세 개의 도시, 서른두 번의 월드투어와 사 회의 돔투어까지 성공적으로 마치며 명실공히 글로벌 톱 걸그룹으로 자리매김한 블랙핑크의 컴백과 새 앨범에 쏠린 전세계 팬들의 기대가 더욱더 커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글로벌 톱 걸그룹으로 자리매김한 블랙핑크의 멤버 제니는 그룹 활동을 포함해 솔로 활동도 이어가고 있는데요. 지난 사월 이일 블랙핑크 제니의 솔로곡 솔로는 음악 스트리밍 업체인 스포티파이에서 스트리밍 이억을 넘어섰습니다. 와, 정말 대단합니다. 자, 근데 더 놀라운 것은 이뿐만이 아닌데요. 제니의 솔로는 지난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이일에 발표를 했습니다. 활동 당시에 국내 주요 음원 사이트 및 음반 차트, 음악방송 일 위를 싹쓸이한 것은 물론 해외에서도 사십 개의 지역 아이튠즈 일 위, 한국 여자 솔로 가수 최초 아이튠즈 Worldwide Song 차트 일 위, 미국 아이튠즈 톱 텐을 달성하기도 했는데요. 뮤직비디오가 공개 이십삼 일 만에 일억 뷰를 넘어섰으며 구십 일 만에 이억 뷰, 백팔십이 일 만에 삼억 뷰, 삼백구십 일 만에 사억 뷰를 넘는 등 한국 여자 솔로 가수 최단 기록을 경신한 바 있습니다. 글로벌 걸그룹과 글로벌 여자 솔로 가수까지, 아, 정말 대단합니다. 세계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는 블랙핑크의 멤버 제니의 귀추도 주목되고 있는데요. 아, 블랙핑크 얼른 컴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의 음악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크게 화제가 되었던 블랙핑크와 멤버 제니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